아침 스트레칭 루틴 시작. 일어나자마자 호흡하기 오 회 실시. 들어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실시하여 주세요. 천천히 호흡을 하면서 밤새 잠들어 있던 온몸의 감각을 깨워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예요. 이제 양쪽 발을 붙이고 브릿지 동작을 실행해 주세요. 고관절과 둔근을 풀어주는 운동입니다. 고관절과 둔근이 뭉쳐있지 않아야 강한 슈팅을 때릴 수 있어요. 허리에 힘이 가해지지 않도록 척추 중립을 유지하면서 실시하여 주세요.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나요? 꾸준히 하면 힙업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고관절을 쭉쭉 풀어주면서 균형도 잡아보세요. 흔들리면 안 돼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세요. 마무리 후 휴식 시간입니다. 삼, 이, 일. 누워서 한쪽 다리 들고 햄스트링 스트레칭입니다. 다리를 들어서 발목을 살짝 꺾어주세요. 허벅지 뒤쪽 근육을 길게 늘려줌으로써 부상 예방에 좋고 골반 비틀림을 줄여 좌우 균형에 도움이 됩니다. 햄스트링이 풀리면 패스도 안 흔들릴 거예요. 천천히 허리가 꺾이지 않게 바닥에 붙여주세요. 이제 다리 바꿔서 실시하겠습니다. 다리를 들어올리는 자세 자체가 하체 혈액순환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햄스트링 짧아지면 무릎에 무리가 가고 허리에도 부담이 갑니다. 무릎 건강, 허리 건강을 위하여 꼭 실시하여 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휴식 시간. 삼, 이, 일. 발목 몸쪽으로 당겨서 정강이 스트레칭. 정강이가 풀어져야 무릎 부담을 완화할 수 있어요. 발목을 쭉쭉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축구선수에게는 생명인 발목도 강화할 수 있어요. 너무 빠르게 하지 말고 천천히 실시하여 주세요. 자, 이제 열 번째. 다섯 번째 운동 캣카우 스트레칭. 허리가 너무 과신전되지 않게 주의하면서 척추를 둥글게 말아주세요. 척추 주변 근육을 풀어주고 코어 근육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허리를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지킬 수 있어요. 오랜 축구선수 생활을 하려면 허리 건강을 지켜주세요. 거북목 및 굽은 등 완화 효과도 있어. 시간 날 때마다 자주 해주는 것도 좋아요. 골반과 허리 연결을 부드럽게 만들어 주어 골반 정렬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척추 마디마디를 느껴보세요.
자, 이제 마지막 열 번째예요. 마지막 여섯 번째, 무릎 꿇고 런지. 척추 중립을 유지하면서 실시하여 주세요. 고관절 유연성, 균형 감각, 코어 강화. 발 바꿔서. 활기찬 아침 보내세요.